안녕하세요. 전교학생회 온라인 투표 방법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우선 구미인덕초등학교 홈페이지에 접속합니다. 홈페이지 상단 학생마당에 마우스를 올려놓으면 온라인 선거 버튼을 누를 수 있습니다. 눌러줍니다. 6학년 남자 부회장, 6학년 여자 부회장은 무투표 당선이므로 투표하지 않습니다. 밑에 부분에 일괄 투표 버튼을 누르고 확인 버튼을 눌러줍니다. 맨 위 투표 번호에는 사전에 나눠드린 투표 등록 번호를 입력합니다. 1번 학생의 투표 번호를 입력 후 1번 학생이 직접 와서 본인이 희망하는 후보를 클릭하게 합니다. 이때 학생들의 실수를 최소화하기 위해 투표 번호는 선생님께서 입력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위에서부터 순서대로 투표하고 싶은 후보자의 이름 옆에 동그라미를 누르고 투표하기 버튼을 눌러줍니다. 총 3번의 투표에 각각 투표하기 버튼을 눌러주고 확인을 눌러주면 1번 학생의 투표는 마무리가 됩니다. 그러면 다시 처음 화면으로 나오는데 다시 일괄 투표 버튼을 눌러줍니다. 이번에는 2번 학생의 투표 등록번호를 입력해줍니다. 그런 뒤 2번 학생도 3번의 투표를 진행하면 됩니다. 이렇게 끝번호까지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전교학생회 온라인 투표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